전주시 노송동 물왕멀 마을. 주민 몇몇이 낡은 빈집에 색을 입히고 지붕 고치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30년 동안 개발에서 밀려난 노후된 마을을 바꾸기 위해 주민 20여 명이 모여 직접 주도하고 참여한 물왕멀 CCBL 공동체가 추진하고 있는 겁니다.
빈집을 고쳐서 조그만한 마을 카페처럼 만들어서 큰 소득은 아닐지 모르겠지만 그걸 소득을 나눌 수 있다는 것 자체에서 어떤 의미성을 부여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세 번의 도전 끝에 올 초 서노송동, 인후동, 진북동 일대 12만 제곱미터의 물왕멀 마을을 중심으로 하는 국토부 소규모 도시재생 사업에 선정돼 카페 만들기에 나섰습니다. 60% 이상 완공됐다곤 하지만 비닐을 덧대어 만든 창문이 아직은 남루해 보이는 이곳. 그래도 주민들에게는 직접 만든 음료를 팔 수 있는 작은 희망이 생겼습니다. 물왕멀은 전주시에서 한 시절 가장 번성했던 마을이지만 1990년 이후 개발이 멈춘 이래 전주시에서도 한참 낙후된 구도심 마을로 전락했습니다.
시설적으로 이제 좀 노후된 주택이 많고 좁은 골목이 많고 지나다닐 때 불편한 그런 요소가 많아요.
2017년 기준으로 물왕멀은 30년 이상 노후주택이 마을의 93%를 차지하는 데다 빈집은 3년 새 11곳이 늘어 현재는 63동이나 됩니다. 67집 걸러 한 곳이 빈집으로 흉물스럽게 놓여 있는 겁니다. 떠나지 못한 사람들은 살던 집과 함께 늙어 연령대 비율에서 65세 이상이 29.81%를 차지하고 10여 년 전에 비하면 인구수도 30% 정도나 줄었습니다. 기초생활수급권 가구도 15%나 됩니다.
어디 빈 것이만 있으면 쓰레기야. 어디 안 것이 그런 데가 있다. 여보도 안 하면 쓰레기 없다. 마다 주워내요. 차 갖고 다니는 사람들이 무슨 게.
낡고 노쇠한 마을은 사람들이 오며 가며 함부로 버린 쓰레기까지 고스란히 떠안아야 하는 이중고에 시달리게 됐습니다. 하지만 시의 관심조차 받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1980년대, 90년대 초반에 이제 사업을 하고 그 이후에는 그쪽 지역에서 이루어진 사업이 없어요. 저희는 그쪽 지역에 대해서 별로 언급할 말이 없어서 저희가 뭐 향후에 뭐 그쪽에 뭐 어떤 계획이 있는 것도 아니고.
스스로 변화하지 않으면 어느 누구도 돌아보지 않는 위기의 물왕멀 마을. 3년여 전부터 주민들은 각자 사는 집 주변 중심으로 관리구역을 정해 쓰레기를 치우고 유휴지는 텃밭으로 가꾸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음식 쓰레기 이런 거를 이 소나무 밑에다 이렇게 두었을 때 그게 악취가 나고 그러지 않겠어요? 그래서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게 없어졌지요.
크게 눈에 띄진 않지만 주민들 스스로의 힘으로 서서히 마을의 변화를 불러오고 있는 겁니다.
선생님 오늘 이게 제가 만든 거예요.
아, 선생님 되게 잘 만드셨다. 아우, 진짜 이제는 완전 프로다.
아, 많이 발전했죠? <laughs>
<laughs> 저도 이거 하고 다니니까 다 이쁘다고 그러네요.
아, 그래요?
아, 예, 예, 예.
아, 감사해요. 감사장님. <laughs> 보람 있어요.
생존 전략으로 사회적 경제기업 차원에서 청바지를 재활용해 소품을 만들어 파는 작은 리폼 가게도 운영합니다.
저는 암 생존자이기도 하고 제가 여기에 이제 물왕벌 와서 보니까 어르신들이나 저나 처지가 똑같더라고요. 불러주는 데도 없고 일하고 싶은데도 누가 일거리 주지도 않고 다행히도 이 동네 분들이 이제 희망을 가지시는 것 같아요.
판매율은 낮지만 마을 어르신들은 물론 같은 처지의 사람들과 함께 공존하면서 살아가길 꿈꾸게 됐습니다. 주민들 대상으로 스마트폰 교육도 이뤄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대면을 통해서 사람들을 만나고 소통하고 그런 것들을 우리가 배우기 위해서 우리가 줌 수업을 하는 겁니다.
일상에서 활용할 수 있는 간단한 사용법을 배우곤 있지만 연로한 분들에게는 쉽지 않습니다.
이제서야 이거 한글 하나 얻어가지고 배우려고 하려는데 이게 머리가 안 돌아가.
사각지대에 계시는 어르신들한테 스마트폰 활용법, 카카오톡의 활용법, 무료통화 활용법, 비대면 교육 이런 것을 함으로 해서 이분들의 삶의 질을 업그레이드 시켜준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하고 자립 가능한 마을로 일어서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는 물왕멀 마을 사람들.
관이 주도하는 어떤 탁상행정의 어떤 흐름들보다는 현장에서의 해답을 찾고자 하는 방식이 가장 큰 차이가 아닌가. 이 마을이 어찌 보면은 주민이 스스로 자발적으로 참여한 데는 가장 유일하다.
한 걸음 한 걸음 더딘 걸음을 걷곤 있지만 스스로 문제를 하나씩 해결하며 고군분투하는 사람들의 이야기, 물왕멀 마을에 잔잔히 번져나가고 있습니다.